신났어. 이거 봐요.
민주당 한덕수 내란 대행 인정. 탄핵안 발의 27일 본회의 표결.
<laughs> 야, 이제는 내란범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에 대행을 하고 있다고 인정을 했어. 이제 어저께까지는 한덕수 저기 권한대행을 살살 꼬셔가지고 지가 대통령 다 해먹고 뭐 협의로 하자고 해놓고 탄핵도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은 탄핵은 않는다. 자기네들 해놓고 자기 말 안 들으니까 금방 또 뒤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자기들 마음에 안 들으니까 계속 다 모든 여러분들 예산 삭감부터 시작해서 다 대통령 발을 묶어놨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해보니까 알잖아. 그게 한덕수 권한대행 해보니까 알잖아요. 저것들이 얼마나 악질인지. 192석으로 마음대로 휘둘르잖아요. 금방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맨날 바뀌잖아요. 탄핵안 발의 이제 27일 내일 한다니까 내일 표결. 그래서 내란대행이라고 이제 인정했어. 민주당에서. <laughs> 내란대행. 아이고. 그러면은 저기 이제 최경복 부총리가 또 대행하면은 그것도 잡아먹으려고? 야, 정말 무섭다 무서워. 그래서 비상대책위원장, 원내대표, 국민의힘 이것도 이제 우리는 믿을 수가 없고 그들도 잘해야 되겠지만은 광화문의 시민혁명이야말로 전광훈 목사님의 메시지야말로 그대로 다 돼가는 거야. 이제 두고 봐. 이번 토요일 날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자, 그 다음.
민주당 한덕수도 아웃.
아웃.
더 커진 탄핵 블랙홀.
야.
여야 탄핵 기준 사수 사활.
야, 참 진짜 봐요. 국민 여러분, 대통령이 맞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비상계엄령한 게 맞잖아요. 더 커졌어. 탄핵. 다 탄핵이야, 다 탄핵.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국무위원들 있죠. 어? 다들 돌아서세요. 이제 이것들. 그래도 우리가 비상계엄령은 잘못했다고 다 했는데 이게 아니다. 진짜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할 수밖에 없었다. 김문수 장관님부터 빨리빨리, 예? 저것들을 향해서 공격을 해야지. 국무위원들 뭐하고 있습니까? 벌벌 떨고 말이야. 유인촌 장관 벌벌 떨다가 말이야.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정말 참. 그다음
여당 헌법재판관 임명 동의안 본회의 표결 불참키로.
그렇지. 그렇지.
의원 만장일치로 동의했다.
자, 이제 봐요. 만장일치로 동의했잖아. 임명 동의야 재판관 표결 내일 표결하는데 탄핵 표결도 하지 권한대행 이제 안 넣는다니까. 어? 여기도 이제 표결 안 참석 안 넣는다는 거. 그런데 문제는 딱 그 다음에 요거 또
여당에서 조경태, 김상욱, 김예지, 한지아 헌법재판관 임명안 표결에 참여한다.
표결에 참여해도 소용없어. 되지도 않아. 니네들 4명 가도 안 돼. 왜냐면 대통령이 여야 합의가 돼야 <laughs> 임명한다 했으니까 야 니네들 야 조경태, 김상욱, 김예지, 야 한지아 아유. 아, 얘네들은 그러면 당론을 안 따르면 제명을 해야지. 당론으로 지금 결정했잖아. 그럼 또 이게 반역자가 또 생기잖아. 제명을 해버려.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은 여야 합의될 때까지 아유, 당론으로 지금 반대했는데 될 때까지 임명 안 한대잖아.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 탄핵 내일 또 결정한대잖아. 자, 근데 탄핵을 해도 150일, 150일로 2분의 1로 할 거냐 3분의 1로 할 거냐 이것도 아직 결정도 안 났어. 까불지 말어. 자, 그 다음 오세훈이 문제.
오세훈 윤석열 탄핵 수사 지연은 옳지 않다.
누가 지연을 하는데?
한덕수에게 당당하려면 헌법재판관 임명해라.
아주 자기가 또 여기는 또 오세훈이 대통령 됐네. 윤석열한테 이러라 저러라 하고 윤석열 대통령한테.